뭐 그래도 명색이 등갈비찜인데 갈비대부터 한번 뜯어봅시다.
아우.
갈비가 기름기가 하나도 없네.
음. 고기에 있는 그 기름기가 빡 빠져서 여기에 그 기름기가 없는 대신에 팍팍함이 있어요, 살짝.
그래도 국물 자작하게 끓이면 한결 부드러워지는 마법이.
아, 뜨겁다. 이제 이 더위도 한 보름만 지나면 이제 없어. 날이 너무 더우니까 채송화가 이거 바짝 이렇게.
아, 죄송하구나.
이거 수국.
수국. 아. 근데 선생님도 듣도 보도 못한 조합의 음식이 이곳에 있다고.
어, 여기 있어요.
네.
나도 백반기행만 천이백 군데를 다녔어요.
와.
근데 이런 음식점 처음이에요.
아.
보도 듣도 못한 음식을 내놓는지.
음흠.
안녕하세요.
예. 예, 한 번 더. 예, 좋아요.
좀, 좀 뭐지?
어.
예, 어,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김성식입니다. 네.
잘생긴 외모에 눈이 번쩍하죠? <laughs> 노래 실력은 더 출중한 뮤지컬 배우입니다.
여기 웬일이요?
반갑습니다. 밥 먹으러 왔죠? 네.
아, 그래요? 어, 근데 왜 갑자기 저, 저분은 누구세요?
네. 아, 어, 사장님이 사진을 갑자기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있다고 하셔가지고.
여기, 여기, 이거 다 손님들 찍은 겁니까?
아, 예, 예. 손님들 다 찍어드린 겁니다.
저는 가족분들 이렇게 좀 성장기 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너무 여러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아, 오래전부터 예, 제가 사진을 그 하다 보니까 예, 장비가 있었고 찍어드리기 시작하다가 이제 어, 이렇게 된 거죠.
어, 장비도 너무 전문적으로 갖고 다녀가지고.
예.
어, 그렇습니까?
예.
야.
언제부터 찍으신 거예요? 이거 되게 오래된 사진들 같은데.
천구백구십구 년도. 예.
아.
그리고 이렇게 한번 찍으면은 이 집 단골 안 될 수가 없겠어요.
네.
그렇겠어요. 또 오고 싶겠어요.
우리 저 애기 뭐 무슨 다섯 살 때 애기 보러
아,
예, 예, 그럼요.
가자 그러면.
저 위에 저런 아이들은 지금 뭐 다 성인 돼 갖고 또 오시는 분들도 있고, 또
아, 그러네.
어.
음.
결혼해 갖고 또 오시는 분들도 있고.
아,
와.
예, 예, 그래.
아, 아, 야, 굉장한 그 영업 아이템이네.
진짜, 네.
<laughs>
영어 아이템.
근데 여기 나물 많이 취급하시죠?
산나물을 많이 좀 취급하고 있어요.
근데 나물을 하면 보통 나물을 하고 그냥 밥, 밥이면 끝나는데 여기는 등갈비라는 게 중간에 끼더라고요.
그러시죠? 예. 네, 그 용인에서 특색 음식 그 발굴 대회가 있었어요.
아, 특색
예,
아,
음식.
용인시에서. 예,
발굴대회.
음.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갈비찜이 많이 있는데 그 산나물이 들어가는 갈비찜 넣으면 어떨까?
어우, 좀 처음 들었어.
예. 이제 갈비찜하고 전먹을 한번 시켜보자.
아.
음.
그래갖고 이제 저, 저, 참여를 하게 되는데, 또 뭐, 운 좋게도 또 대상까지 받게 돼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쭉 이어져 왔습니다.
음.
맛있게 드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아유, 맛있겠다.
맛있게 들어주세요.
예.
벌써 침 나오는데?
음.
난 저, 저, 죄송해요. 요즘 저기 남자들 보면은 이런 헤어스타일이 많아.
어,
아.
이, 난 머리를 바꿨으면 좋겠어. 전부 이름 이 머리야.
근데 지금 아마 저희 캐릭터 안에서 이, 이 머리를 거의 하, 비슷하게 하고 나와서 가려져요.
예. 거기선 더 약간 곱슬곱슬하게 좀 텍스처를 주고, 예.
더 만화스럽게.
우리 만화 처음에 그릴 때 그 만화가 굉장히 일본에서 유행이었었거든요.
예. 선, 선생님 시대 때 만화.
그러니까
시대?
시대? 선생님, 선생님 세대 때?
<laughs> 아, 여기서 갑자기 금이 이렇게, 이렇게 그어지는 느낌.
그렇죠, 예.
아이, 참.
그 지금 이 김성식 씨는 이제 잘 모르잖아.
네네.
그러니까 잘 알잖아요.
예.
어, 소개 좀 해줘요.
저는 오스칼 역이잖아요. 저는 신분이 어, 위고요. 앙드레라는 역할을 맡았는데 저희 집에 제 유모의 손자. 그래서 계급 차이가 있었는데 그런 거 서로 없이 어릴 때부터 친구로 자라서 제가 이제 어, 있는 곳에 항상 곁에 있었던 그런 공기 같은 존재예요.
음, 음, 음.
그럼 나중에 이제 연인 사이가 되는 거예요?
그 마음을 서로 확인을 하게 되는데 이제 뭔가 스포가 되기 때문에 지금 저희 결말을 얘기하게 돼서 말씀드릴 수가 없고.
음. 아, 그건 이제 옛날에 영화 평 쓰는데 친절하게 끝장면까지 다 얘기하는 평이 있어.
네. 아,
소문난 밥상에는 다 이유가 있는 법이죠. 주인장이 직접 키운 식재료와 제철 재료로 토속적이면서도 소박한 음식을 고집한다네요.
배추전 드셔보셨나요, 요즘에? 요것도 오이 노각 장아찌고, 요 호박도 여기 농사진 거고.
이거는 뭐죠? 오리굴젓.
예, 어리굴젓입니다. 요건 또 와이프 자주 전매 특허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 그래요?
아, 정말 특허.
한번 드셔보세요. 예.
예, 예.
예, 요거 땅두릅 제가 농사져 갖고 한 거고요.
자, 봄에나 보는 땅두릅을 비롯해 죄다 건강해 보입니다.
이거는 어 두릅인가요? 뭐죠?
땅두릅이라고, 땅두릅.
땅두릅? 먹어보겠습니다. 어, 너무 너무 많이.
가면서 그렇게 한꺼번에 많이 가져가면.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땅두릅 만난 거야 다들 아시죠?
음!
맛있어.
입에 들어오자마자 향이 확 느껴지는데?
음, 맛있죠.
두릅이 그 맛인데 땅두릅은 처음 먹어보거든요?
밥상 위로 땅두릅 향취가 그윽하니 실로 반갑습니다.
맛있어.
이거는 뭐에다 묻힌 걸까요? 향이 그냥 이 잎 자체에서 나는 거죠? 두릅 자체에서.
음, 기, 기름, 네, 기름도 들어갔고
참기름 들어간 건가?
기름 조금 들어가고
들기름도 들어갔고.
간장 넣어 먹었죠. 간장. 간장 조금.
음, 간장 맛이 나, 나, 나세요?
근데 보통 그냥 그냥 간장 아니라 그
음.
음, 나는 왜 간장 맛?
국간장을.
어, 이 향이 너무 좋다.
난 이제 평생의 목표가 그거예요. 향기를 느낄 수 있는 인간이 됐으면 좋겠다.
음, 그 선생님한테 향이 납니다. 선생님한테 향이 납니다. 네.
잘한다, 잘한다.
제 취향, 제 취향, 제 취향.
아! 야, 준비 많이 했어.
아이고, 이런 사람을 사랑하지 않을 도리가 있나요? 뙤약볕에 잘 영근 애호박은 이 밥상의 단맛을 한껏 더합니다. 적당히 잘 익혀 식감도 좋고요.
딱 기름을 적절하게 쓰신 것 같아요.
이거는 먹어봐요.
나물할 때 그 비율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여기다가 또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음. 그리고 요거 양념이 제대로 됐네.
음.
어떤지, 어떤 향인지.
뭔가 아침에 아침 이슬이 딱 많을 때 산에 올라갔을 때 그 약간 습한 그런 산의 향이 있잖아요. 그런 <laughs> 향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게 진짜 제대로 표현이야.
그러네.
우리는 뭐, 음, 맛, 저기, 맛방송 이렇게 보면, 우와, 뭐, 무슨, 뭐, 뭐가 뭘 잡아주고, 뭐, 잡기는 뭘 잡어.
근데 진짜 그런 생각들이 나잖아요. 네. 음,
아하하하.
그런 얘기면 지금 더 좋네. 새벽에 산에 올라가는데 뭐.
음, 맞습니다. 배추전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음, 배추 먹읍시다.
음, 제가 평소에 배추를 또 좋아하거든요.
수묵 담채화처럼 때깔 고운 배추전, 맛도 다르지 않을 겁니다.
음,
맛있어?
배추 진짜 맛, 좋아요. 네.
음. 배추는 이제 씹는 아삭아삭한 맛이 너무 좋아요.
이거, 이, 이것도 아침에 산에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는
저녁산인가요?
이건 저희 아버지가 이제 이제 주말 농장에 가셔서 배추를 캐실 때 그 약간 느낌이 나네요. 아. 음. 이거 반찬이 진짜 다 맛있다. 음. 제가 지금 혼자 살고 있어서 이런 나물을 먹을 기회가 많이 없는데 옛날에 할머니가 이런 음식 많이 해줬을 때 그때가 제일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옥주현 씨가 원래 주변 사람들 챙기는 걸 좋아해요?
님이
예전에 제가 이천십칠 년에 데뷔를 했을, 뮤지컬 데뷔를 했을 때 그때 아, 아까 레베카라는 작품에서 제가 앙상블이고 주인공을 하고 있었던 댄버스 역을 하고 있었던
옥주현 씨의 레베카는 가히 독보적이었죠.
누나가 그래서 앙상블 너무 멋, 멋지고 열심히 한다 해서 초대를 했어요. 호텔 뷔페로. 밥 다 먹여주고 그리고 마지막은 잘 먹었니? 하면서 봉투를 여러 개를 꺼내.
야, 제일 훈훈한 거.
그때 아직도 이게 노란 봉투였어요. 요만한 노란 봉투에 현금을 넣어서 앙상블 그때 한 스무 명 됐었나? 오십만 원씩. 저 아직도 기억나요. 그걸 주면서 너네 이걸로 니네 술 먹고 이런 데 쓰지 말고 너네 자기 개발하는데 꼭 썼으면 좋겠다.
앙상블 이제 페이가 적잖아요. 그래서 꼭 정말 발전돼서 우리 다시 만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먹고 그 생각을 해서 꼭 레슨을 받았으면 좋겠어 하고 줬던.
정말 훌륭하다.
네, 진짜 그때 엄청, 엄청난 감동들을 받았죠, 다들.
<laughs>
오로지 실력으로 승부하는 프로의 세계에서 무섭게 성장한 옥주현 씨는 어느새 뮤지컬 무대의 든든한 버팀목이 됐더군요. 자, 이 가게의 버팀목은 산나물 등갈비찜입니다. 들어가는 재료는 단출해 보여도 주인장의 정성끼나 들어가는 귀한 요리. 용인에서 주최한 향토 음식 대회에서도 일 등을 차지했다고 명성이 아주 자자하더군요. 사실 산나물과 등갈비의 만남을 그 누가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요?
부추다.
이게 갈비찜입니까?
예, 국물이 좀 자작한 갈비, 갈비찜입니다.
국, 갈,
네, 국물이 좀 있네.
예.
갈비탕 같은데?
그러니까.
일단 푸짐한 양에서 먼저 압도당합니다. 모양새는 얼핏 우거지 자작하게 올라간 감자탕 같은데, 자, 과연 맛은 어떨지 등갈비와 산나물의 조합 기대가 됩니다.
제가 이걸로 떠, 떠드릴까요?
가면서 성식 씨는 사진 같은 거 잘 안 찍어요?
아, 저는 먹는 사진 잘 안 찍습니다. 먹기 바쁩니다. 네. 나물 안 먹지, 누나.
음.
고기만.
뭐 그래도 명색이 등갈비찜인데 갈비대부터 한번 뜯어봅시다.
갈비가 기름기가 하나도 없네.
음.
네. 고기에 있는 그 기름기가 빡 빠져서 여기에 그 기름기가 없는 대신에 팍팍함이 있어요, 살짝.
그래도 국물 자작하게 끓이면 한결 부드러워지는 마법이 일어납니다.
역시 뼈에 붙은 고기가 제일 맛있다. 너무 부드럽다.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등갈비와 나이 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산나물을 섞어 세대 통합형 별미를 만들어보자는 일념으로 고안한 음식이었는데 결국 성공한 셈이로군요.
저 상상했을 때 어, 이게 나물이, 나물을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산뜻하게 딱 고유의 향을 보존하면서 무치는 게 가장 맛있잖아요.
음.
근데 그것이 갈비찜이랑 만났을 때 그 기름은 이 기름이랑 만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조화로울 수 있을까?
음.
라고 상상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고기에 있는 그 기름기가, 그래서 나물이 꼭 있어야 되는 상태예요.
불편한 동거도 할만하네요.
음. 음.
특히 산나물은 등갈비찜 국물이 자작하게 졸아들어 아주 부드럽더군요.
음. 이 풋내가 좀 나겠지 싶은데 약간 열이 가해져 갖고 아주 괜찮네요.
음.
아침에 산에 올라가는 것 같은.
<laughs>
자, 산나물을 이리 먹는 건 또 처음입니다.
나물 자체가 사실 우리가 고기를 구워 먹을 때 약간 이렇게 곁들여 먹으라고 많이 나왔던 기억이 있는데 이건 약간 우리가 뼈다귀 감자탕 먹었을 때 그런 느낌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런 조화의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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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응.
이 집 양념의 특징이 원래 가지고 있는 각각의 맛을 해치지 않는 한계에서 딱 끝내는
네.
아.
그런 집이네.
등갈비도 그렇고 산나물도 그렇고 어떻게 찌고 끓이느냐가 관건입니다. 누린내 없이 깔끔한 고기라야 산나물의 맛이 사는 법. 가마솥에서 끓이는 내내 불순물을 걷어내는 성의가 있어야 하지요.
등갈비도 그렇고 산나물도 그렇고 어, 일반 압력솥에서 하면은 빠르긴 한데, 조리 시간이 빠르긴 한데 식감이 안 좋아요. 푸석푸석하다 그럴까? 이렇게 이 가마솥에서 하면은 약간 쫀득한 어떤 그런 느낌도 나고, 그래서 그런 식감이 좋은데, 예, 그래서 이제 가마솥에서 하는 거죠.
어디 그뿐인가요? 따로 육수를 더 내는데 귀하다는 각종 한약재를 면보에 넣어 가마솥에 한 삼사십 분간 우려냅니다. 이걸 등갈비 끓인 데 합쳐서 다시 한 번 더 끓이는데 그래야만 등갈비 특유의 잡내가 사라지고 갈비대의 고기가 부드럽게 벗겨진다네요. 샤, 비법 양념까지 더한 등갈비의 자태가 먹음직스럽습니다. 자, 이제 진짜 핵심 재료만 남았습니다. 핵심인 만큼 귀한 대접받는 이것의 정체, 과연 산나물일지 아니면 다른 그 무엇일까요? 비법 재료는 잠시 후 공개합니다. 용인을 사로잡은 산나물 등갈비찜의 진짜 비기는 바로 산나물입니다. 주인장이 한철 직접 캐거나 재배하거나 직영농장에서 제철에 들여놓은 것들이죠.
무슨 장아찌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그래야지. 그래야 일 년 내내 쓰죠. 예. 이렇게 이제 절여놓지 않으면은 일 년 내내 쓸 수가 없어요. 이게 산나무들은 아시다시피 봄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때 많이 이렇게 그 매입을 해놨다가 절여놨다가 어, 일 년 내내 이렇게 쓰는 거죠.
고사리, 곰취, 참취, 아주까리 잎, 키다리 나물 등 나물에 각각 익는 시간까지 고려해 층층이 쌓아올린 뒤 한 솥 가득 육수를 부어 네 시간 이상 삶습니다.
이렇게 고기 따로 나물 따로 제맛을 잘 살린 뒤에 같이 합쳐야 비로소 서로의 존재를 존중하는 산나물 등갈비찜이 된다더군요.
시청자분들께서 베르사유의 장미를 관람하러 갔어.
음. 네.
아, 저게 백반기행에 나왔던 노래다.
아.
그러니까 그 노래를 한번 기억하게 노래 좀 해줘봐요.
아, 중요한 순간을 너한테 지금.
저 별이, 저 별이 참 아름다워. 이대로 아침까지 내 품에 널 안고서 걸을래. 눈부시게 빛나는 저 별들 중에 우리 별도 있을까. 곁에 있어도 다가갈 수 없는 닮은 별자리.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음, 되게 작게 불렀어요.
네.
원래 더 우렁차게 부르는데.
원래 더 크게 불러야 되는데 그냥 작게. 네.
이 더 크게 부르면 이 집 내려앉아.
네, 맞아요.
그렇죠. 큰일 날 수도 있어서.
옥주현 씨 또 답가 한번 불러야지.
세상에 피는 어떤 꽃도 장미보다 아름다울 수 없어. 홀로 피는 운명을 가졌지만 불태워도 다시 피는 내 모습 같아. 세상이 다시 태어
지금 이 순간 옥주현 씨만큼 아름다운 꽃은 없을 겁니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오스칼처럼 옥주현 씨의 빛나는 혁명과 사랑을 백반기행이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웃을 수 있게 증오하지 않는 세.
이 댁의 나물은 계절을 잊은 듯합니다. 언제 끝나는지 한 번 더 오겠습니다.